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리아의 찬가입니다. 마리아 찬가가 아니라 마리아의 찬가라는 것이 이제 말씀의 제목입니다. 다시 말하자면은 마리아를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양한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마리아의 찬가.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도 보면은 그 제목이 마리아의 찬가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마리아를 찬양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찬양의 대상은 마리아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더 명심 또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한 번은 어떤 교회에서 헌금 시간에 이제 독일에서 성악을 전공한 그 교회의 장로님 따님이 독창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아한 모습으로 또 아름다운 목소리로 찬양을 했는데 그 찬양이 아베 마리아였습니다. 예배에 참석한 목사님과 장로님들을 비롯한 모든 성도들은 엄숙하게 그 찬양을 들으면서 기쁜 마음으로 헌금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찬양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 교회 찬양대 지휘자 되시는 분이 반주자에게 사인을 보냈습니다. 반주를 그만하라고 이렇게 사인을 보냈다는 겁니다. 한창 독창을 하고 있는데 반주가 중단되니까 독창자도 이제 노래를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교회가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찬양대 지휘자가 일어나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노래는 마리아를 찬양하는 것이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그렇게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목사님이 얼마나 난감하겠습니까? 잠시 깊은 고민을 하다가 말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휘자 말이 맞습니다. 제가 음악에 도취한 나머지 그 음악의 내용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정중하게 사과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사람을 찬양해서는 안 되죠. 그것이 예수님을 낳은 마리아라 하더라도 우리가 사람을 찬양해서는 안 되고 오직 이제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이 설교 준비를 하면서 도대체 그 아베 마리아의 가사가 어떤가 한번 살펴보니까 그 아베 마리아도 여러 사람의 작곡가가 있더라고요. 슈베르트의 아베 마리아, 구노의 아베 마리아도 있고 또 바흐의 아베 마리아, 이런 것들이 쭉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 구노의 아베 마리아에 대한 그 가사를 보니까 이랬습니다. Ave Maria, gratia plena Dominus tecum이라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쭉 되어 있는데 이게 다 라틴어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보면은 어떤 내용이 있느냐 하면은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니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라고 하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런 내용의 이 아베 마리아라고 하는 이 찬양은 하나님 앞에 헌금송으로 불러서는 안 되는 것이죠. 마리아를 찬양하는 것은 우리가 불러서는 안 되고, 우리가 마리아가 예수님을 찬양하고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찬양을 우리가 불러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쭉 살펴보니까 바흐의 작곡한 것이 있더라고요. 그것은 이제 성경 그대로 찬양한 곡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교회에서는 성탄절이 되면은 이제 바흐의 그 아베 마리아는 아니고 그냥 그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한 그 작곡한 것이 30분가량 되는데 그것을 듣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 교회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왜 오늘 이 말씀을 하느냐 하면은 우리가 교회되게 보면은 우리가 지금 이제 있는 이 상황 속에서 대림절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는 오늘이 대림절 셋째 주일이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대림절이라고 하면은 대림절, 대강절, 강림절 이렇게 같은 말로 쓰여지는데 모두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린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표준 국어 대사전에 등재된 기독교 용어가 바로 대림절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대림절이라고 할 때, 대강절이라고 할 때 이 대자는 기다릴 대자인 것입니다. 누구를 기다린다고 그랬습니까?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다린다는 그런 의미에서 대림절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단에서는 이 대림절이라는 말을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감리교나 통합측 교단에서 많이 쓰는, 그리고 천주교에서 많이 쓰는 그런 말입니다. 특히 예배 시에 이 감리교나 통합측이나 그 다음에 이 가톨릭에서는 강단의 휘장이나 또 목회자의 그 스톨, 다시 말하면 후드 색깔을 보라색으로 표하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보라색을 하느냐 하면은 보라색은 주님을 왕으로 기다리는 강림절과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그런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보라색 후드를 이렇게 차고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데, 이것은 자신을 성찰하고 자신의 마음 깊은 곳을 생각할 수 있도록 돕는 색깔이 보라색이라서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잠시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우리 교회가 속한 이 서방교회에서는 이 대림절을 1년의 시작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림절, 성탄절, 주현절, 사순절, 부활절, 성령강림절, 맥추감사절, 추수감사절 이렇게 해서 1년의 기간을 쭉 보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대림절이다라고 하는 것은 1년의 시작을 말하는 것인데 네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을 세상에 전한다라는 그런 뜻이 첫 번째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쁜 마음으로 영접한다라는 그런 뜻이고요. 세 번째로는 마치 결혼을 앞둔 신부가 몸을 단장하는 것처럼 우리를 정결하게 거룩하게 깨끗하게 기다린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 네 번째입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린다는 그 뜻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이야기해서 우리 지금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것은 이미 과거의 일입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것은 무엇을 기다려야 됩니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이 대림절이라고 하는 이 기간 동안 우리가 깊이 마음속에 새기고 음미해야 될 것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림절 하면은 우리 죄를 회개하고 자백하고 정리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순종으로 겸손하게 나아가는 기다림의 시간, 이것이 대림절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의미가 있는 절기를 서양교회와 한국교회 일부에서는 잘 지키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도 오늘 제가 특별히 이 대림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런 절기들이 교회의 세월이 흐름에 따라서 교회의 전통이 되고 그로 인해서 간섭이 되어지고 형식이 본질보다 앞서기 때문에 우리 합촉적 교단 또 고신적 교단에서는 이런 절기를 앞장 세우지 않는 그런 예배 교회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어졌냐면 종교개혁 때부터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하면은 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누굽니까? 칼빈이죠. 이 칼빈의 경우는 성탄절을 지키는데 큰 의미를 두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칼빈은요, 성탄절이 되어도 여전히 매주 설교해 오던 본문을 그대로 이어서 설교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교개혁자 파렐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 파렐은 주일 외에 다른 어떤 인간적인 제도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저들은 모두는 주의 날, 주일만을 존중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정신은 각 나라의 개혁교회가 가진 공통된 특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연유로 우리 교단에서는 이런 절기를 이렇게 정해놔놓고 설교를 하고 또 이것을 지키고 그 다음에 뭐 후드를 달고 하는 이런 일들은 안 한다 이 말인 것입니다. 제가 왜 이 말을 하느냐 하면 혹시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는 왜 이런 것을 안 할까? 대림절인데 왜 대림절이라는 말도 쓰지도 않고 그러는가라는 이런 의문이 있을까 싶어서 제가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렇다면 이 절기에 대한 우리의 생각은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는요, 다른 교단처럼 뭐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교회 장식을 하고 가운을 입고 또 후드에 보라색 후드를 또 입고 하는 그런 것들은 삼가고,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은요, 이 절기를 지켜야 되는 그 정신은 바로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대림절 3주라 이렇게 말한다면은 우리가 누구를 기다립니까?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기 위해서 지금 시간을 보내는데, 예수님의 이 탄생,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마리아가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주의 무엇을요? 강림, 재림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본문의 말씀 마리아의 찬가는요, 우리가 본받아야 될 신앙의 올바른 자세이다, 정신이다 라는 차원에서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이제 정해서 이렇게 말씀으로 강론하는 것입니다. 마리아 찬가라고 하는 인간 마리아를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기다림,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의 마음의 자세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에게 기도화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찬양은 어떻습니까? 곡조 있는 뭐라고요? 기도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기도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저희 마음이 저희 구주 예수님을 기뻐함은 주님이 저희들의 비천함을 보살펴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모든 세대가 저희를 행복하다 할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저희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이름은 거룩하고 주님의 자비하심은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대대로 있을 것입니다. 주님은 그 팔로 권능을 행하시고 마음이 교만한 사람들을 흩으셨으니 주님은 세상의 폭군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사람을 높이셨습니다. 주님은 주린 사람들을 좋은 것으로 배부르게 하시고 부하여 교만한 사람들을 빈손으로 떠나보내셨습니다. 주님은 언약을 기억하셔서 자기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주의 자비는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토록 있을 것입니다. 그 언약과 은총 아래 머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것이 이제 오늘 읽은 본문 마리아의 찬가를 우리가 곡조 있는 기도로 만들었을 때 이런 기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앞에서 소개한 구노의 아베 마리아와는 전혀 다른 그런 기도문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것이 마리아 찬가가 아닌 마리아의 찬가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의미에서 마리아의 찬가를 통해서 마리아가 찬양한 내용이 무엇인지 이것을 우리가 이 시간 살펴보겠습니다. 마리아가 부르는 노래를 마리아의 찬가라고 하는데 라틴어로 뭐라고 하느냐면 마그니피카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베 마리아나 이런 것을 이제 인터넷에서 검색을 많이 해보면은 마그니피카트라고 하는 이런 말을 많이 찾아볼 수가 있는데 이 뜻은 찬양하라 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47절로부터 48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마리아의 찬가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셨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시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을 찾아와 주시고 자신을 통해서 메시아를 이 땅에 오시게 하시는 하나님을 구주라고 고백했습니다. 자기가 낳을 아들 예수를 누구라고요? 구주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기뻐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신앙의 힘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기뻐하는 데부터 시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찬양하는 이유를 두 가지로 고백하는데 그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비천함을 돌보셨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마리아는 목수와 약혼한 보잘것없는 여인이었습니다. 당시 목수는요, 연장통을 메고 이 마을 저 마을 돌아다니면서 떨어진 문짝도 고쳐주고 부러진 칼집도 만들어주고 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런 자신을 예수님을 잉태하는 통로로 삼아주셨다라는 데 대해서 찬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지금의 모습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엇을 돌봐주셨다고요? 비천함을 돌봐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 번씩 자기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과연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천국 백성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을 때 전혀 그런 자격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너무나도 비천하고 너무나도 별볼이 없는 우리 자신을 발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내가 무엇을 잘해서 내가 천국 백성이다, 내가 무엇을 잘해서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내세울 수 있는 사람 한 분이라도 있습니까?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 누구도 다 마리아와 같은 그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자라고요? 비천한 자를. 비천한 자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것. 마리아의 경우는요, 비천한 자기를 하나님을 잉태하고 그 통로가 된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는 그것을 찬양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본문의 시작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두 번째 이유가 49절로부터 50절에 나옵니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에 이르리로다. 뭐라고요? 큰 일을 행하셨기 때문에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에게 큰 일은 두말할 것 없이 메시아를 잉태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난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일을 많이 행하셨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중심으로 받아들이면 우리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이룩한 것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을 때 저와 여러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한 가정을 이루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놀랍지 않습니까?
저 뒤에 앉아있는 제 딸아이가 제주도에서 태어났습니다. 딱 태어난 순간 제 머리가 무거워지는 거예요. 아이고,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 아이를 이제 평생 키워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이게 먼저 머릿속에 떠오르더라고요. 굉장한 책임감 이런 것들이 막 태어나는 순간에 그 생각이 들더라 이 말이죠. 근데 여러분들 잘 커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잘 커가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키웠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십니다. 이 세상에서 최고 큰 일은 무엇입니까? 자녀를 낳고 자녀를 키우는 것. 그보다도 더 큰 일이 있겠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큰 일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께 뭐 한다고요? 감사하는 그 찬양을 마리아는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마리아는 어떻습니까? 참으로 결혼하지 않는 상태에서 어떻게 보면 사신 아닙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 모든 상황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이 모습. 여러분들, 우리가 한평생을 살아오면서 이루어진 일들은 어떤 의미에서는 그것은 큰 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큰 일을 누가 이루어 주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다. 어떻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까? 이제 계속되어지는 51절로부터 55절에 보면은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이렇게 찬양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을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느냐 하면은 역설의 은총을 베푸시는 하나님입니다. 뭐라고요? 역설의 은총을 베푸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 권세 있는 사람, 부자가 자기 자신이나 자신의 소유를 힘으로 삼는 사람이라면은 비천한 사람, 주리는 사람은 누구만을 의지합니까? 하나님만을 자신의 힘으로 삼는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은 엘리사벳 나오지 않습니까? 오랫동안 아기를 갖지 못했지만은 임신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임신할 수 없다라는 그런 나이가 되었을 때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아이를 주시고 놀라운 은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설의 은총인 것입니다. 근데 마리아는 더합니다. 마리아는요, 자기가 아기를 갖기 위해서 기도한 적도 없었습니다. 결혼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역설의 은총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리아는 구세주의 어머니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와서 예수님을 잉태할 것이라고 하자 마리아가 무슨 말을 했습니까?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하는 이런 말씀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주님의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아니 더 구체적으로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이런 마리아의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요, 많은 노래가 등장합니다. 드보라의 노래도 있고 미리암의 노래도 있고 한나의 노래도 있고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인 마리아의 노래도 있습니다. 이 노래들의 공통점은 무엇이냐면은 모든 인간의 극한 상황을 순종과 인내로 견디어낸 사람들의 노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육신의 질고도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 관계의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순종과 인내함으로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입술로 매일같이 마리아가 찬양한 것처럼, 그 옛날 미리암이 찬양한 것처럼, 드보라가 찬양하는 것처럼 찬양하는 입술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매 새벽마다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루를 여는 시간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하루 일과를 먼저 떠올립니까? 그러나 무엇보다도요, 우리는 나에게 하루를 맡겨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찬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면 좋겠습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해주소서라고 하는 이런 찬양을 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제 대림절 기간입니다. 대림절 기간입니다. 삐까번쩍하게 대림절에 관한 이런 모양은 없다 하더라도 그 정신이 무엇입니까? 주님을 기다린다는 그 정신. 여러분들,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그런 신앙의 자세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배에 예수님을 잉태하고 그 예수님께서 태어날 것을 기대하면서 찬양하는 그 마리아의 마음, 이것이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자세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삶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